오늘도 동굴이가 보는 기막힌 세상에서 이상덕 목사가 문안 인사드리며 새 영상 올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작은 시험 이겨야 큰 은혜를 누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놀이에는 철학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윷놀이에도 철학이 있습니다. 첫째, 빨리 가기. 둘째, 쉽게 가기. 셋째, 잡아먹고 가기입니다. 부메랑 놀이에도 그 놀이에 맞는 철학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좁아 공원이나 바닷가에서 부메랑 놀이를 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지만, 외국에 나가보면 넓은 공원이나 해변에서 부메랑을 던지며 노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부메랑 놀이는 부메랑을 자기가 던지고 자기가 받는 놀이입니다. 마치 낫처럼 되어 있는 부메랑을 던지면 던진 사람에게서 멀리 날아가 버린 것 같은데 자기 앞으로 정확하게 되돌아옵니다. 부메랑에도 철학이 있습니다. 부메랑의 철학은 무엇일까요? 첫째, 멀리 던지고 되돌아와야 합니다. 둘째, 한참 만에 돌아와야 합니다. 셋째, 상상을 초월해서 이상하게 갔다가 돌아와야 합니다. 넷째, 던진 자리에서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고 받아야 합니다. 인생은 부메랑입니다. 자기가 던지고 자기가 던진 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명의 도적이 부잣집으로 도적질하러 들어갔습니다. 금과 현금이 얼마나 많은지 각각 큰 자루에 가득 담아 산속으로 왔습니다. 대충 계산해 보니 30억 원어치는 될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 세 명은 똑같이 나누기로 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 나누기 전에 술을 마시며 자축하고 나누기로 했습니다. 나이 어린 도적이 술을 사러 내려갔습니다.
남아있는 두 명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놈을 죽여버리면 10억씩 가질 것을 15억씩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둘이 살인 준비, 매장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한편 술을 사러 내려간 도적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두 놈을 죽여버리면 10억씩 가질 것을 나 혼자 30억을 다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술을 사서 독약을 탔습니다. 그리고 태연하게 올라왔습니다. 기다리던 두 도적은 술을 들고 오는 도적을 보자마자 목졸라 죽였습니다. 그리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며 술을 마시고 둘 다 죽었습니다. 인생은 부메랑입니다. 행한 대로 그 결과가 돌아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는 모든 사람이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살게 됐습니다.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사는 사람은 죄의 지배를 받고 있어 힘써 선을 행하려 하지 않으면 죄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살게 된 아담의 가정에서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문제로 인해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가인은 동생을 죽인 일로 인해 가정에서 떠나 사람들을 피해 떠돌아다니는 자가 되었고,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까 항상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됐습니다. 인생은 부메랑입니다. 행한 대로 그 결과가 되돌아옵니다. 육체의 소욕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은 시험에 들 일이 없습니다. 시험이라는 말은 통과하느냐 실패하느냐를 가르는 일이므로 성령께서 내주하지 않아 육체의 소욕이 원한 대로 살면 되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소욕대로 살게 되면 죄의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육체의 소욕대로 살며 영원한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 죄인들을 불쌍히 여겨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육체의 소욕을 이길 수 있도록 예수님이 보내주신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구원 사역을 증언하시고 진리의 길로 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육체의 소욕 가운데 살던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성령께서 함께 하기 시작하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 서로 대적이 돼 부딪히게 됩니다. 이때부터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께서는 육체를 거스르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께서 육체를 거슬러 우리의 삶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지만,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거슬러 정욕과 탐심에 따라 살게 되면 시험에 들게 되고 죄악과 고난 가운데로 들어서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작은 시험에 들었을 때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단맛을 보게 되면 더 큰 시험에 빠지게 되고 결국에는 엄청난 고통과 고난의 대가를 치르고서야 두 손 들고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시험거리가 항상 유혹의 손길로 다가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시험을 이기는 길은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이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 땀방울이 핏방울 떨어지듯이 기도할 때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고 마태복음 26장 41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작은 시험이 닥쳤을 때 이 시험을 이기기 위해 말씀 의지하고 기도하게 되면 성령께서 육체의 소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심으로 그 시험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작은 시험을 기도로 이기고 그 시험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기쁨과 화평을 누리고 풍성하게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